기토는 시작과 동시에 끝이죠. 기토가 이제 화나 목을 보면 이건 이제 마무리에 치중을 하고, 금을 보면 이건 시작에 치중을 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기토일간이 금왕하면 모든 일을 잘 저지르는 사람이 돼요. 반면에 기토일간이 화왕하거나 목왕하면 이건 융통성이 없을 정도로 이제 틀이 꽉 잡힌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기토일간 같은 경우는 계축월보다는 임인년을 더 집중해서 봐야죠. 그리고 곧 이제 계묘년이 들어오죠. 이건 목이 왕해지는 시기죠. 이렇게 되면 기토는 이제 팔자에 화가 있든 없든 이 화를 끌어쓰려는 성향이 나타나요. 화가 있어야지 목을 죽여서 이제 기토라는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거니까요. 동시에 이 화라는 건 계축월의 어떤 너저분함을 좀 정돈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기토일간이 계축월이면 하나의 있던 틀을 잡으려는 거예요. 애매모호했던 것들을 이제 명확하게 만들려고 하고, 기존까지는 뜬구름 잡는 시기였다면 이제 그걸 확실히 형태화를 시키려고 하죠. 그래서 기토일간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 자신의 존재를 더욱더 증명하고 자신의 쓰임새를 이제 보다 확실히 이제 못 박으려고도 하죠. 그러니 계축월이 무언가 어지럽다면 이 기토일간을 찾아가면 해결이 될 수 있겠죠. 반면에 계축월에 뭔가를 새롭게 시작하고 싶다거나 하면 이 기토일간하고는 부딪혀요. 왜냐하면 계축월의 기토는 이제까지 무언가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는 거지, 앞으로의 것에 대한 뭐 앞으로의 것에 대해선 오히려 이게 방해나 참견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제 그걸 잘 분간해야지만 뭐 내가 제대로 된 도움을 주든 아니면 받든 이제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이제 경금이라는 건 신금이라는 씨앗을 보호하는 이거는 딱딱한 껍질이죠. 근데 계축월이라는 건 이 축중에 신금 있죠. 이 신금은 이미 씨앗에서 이제 갑목이란 뿌리를 만들고 난 뒤에 이 껍데기 불과해요. 우리가 보면 이제 씨앗을 싹이 트고 나서 일정 시간 동안은 그 씨앗의 껍데기가 그대로 달려 있잖아요. 그게 이 축중의 신금인 거예요. 근데 경금이란 껍질은 신금이란 씨앗을 보면 그게 진짜 씨앗이든 뭐 껍데기든 일단은 들러붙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계축월은 신금의 껍데기에 붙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껍데기를 보호하려고 하겠죠. 그게 이제 경금의 숙명과도 같은 거니까요. 근데 이 신금의 껍데기라는 건 어찌되었든 결국에는 이게 버려야 하는 것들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뭐 미련이 되고 뭐 연연하는 게 되고 당장 가져가기엔 어떤 이제 불필요한 뭐 감정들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경금은 그런 감정들을 내가 자체에서 껴안는 거예요. 이건 뭐 오지랖을 부리는 것도 되고 쓸데없이 이제 긁어 부스럼을 만드는 것도 되죠. 차라리 가만히 있으면 이제 중간이라도 가는데 경금은 이런 계축월에는 그게 잘 안 돼요. 뭐 그러나서 결국 뭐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것밖에 되지 않죠. 아무리 계축월이라 하더라도 이게 임인년의 계축월이기 때문에 절대 경금은 그 속도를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무엇이 되었던 간에 연연하고 뭐 그게 이제 집착이 되기도 하고 사람이 아무래도 깔끔해지지 이제 못하는 거죠. 근데 신금이라는 건 씨앗이죠. 씨앗은 가장 중요한 존재죠. 이 중요하다는 건 사실 온 우주의 에너지가 이제 집약되어 있는 것과도 같기 때문이에요. 그만큼의 이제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내포한 것이 이 신금이죠. 생각해보면 이제 십 미터가 훌쩍 넘는 나무들도 결국 시작은 이 손톱만큼도 안 되는 작은 씨앗으로부터잖아요. 그게 신금의 힘이에요. 근데 계축월이라는 건 신금의 껍데기가 둥실둥실 떠다니는 기운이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진짜 신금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까지의 껍데기가 더는 껍데기가 아닌 게 되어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거는 거꾸로 흐르는 것과도 같죠. 축중에 신금이란 껍데기가 있다는 건 이게 임인년의 기운과 맞물리면서 그 목으로 완전히 이제 돋아나겠다는 하나의 굳은 의지와도 같은 거예요. 근데 신금일간한테는 그런 게 어떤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신금일간은 계축을 일단 반항을 많이 하죠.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죠. 자기 눈에는 그렇게 흘러가는 게 영 탐탁지 않아 보이는 거니까. 거기에 더해 나는 도무지 따를 수 없다는 것이기도 하니 이게 곧 반항이 되고 방황이 되고 이게 저항이 되죠. 아이들 같은 경우는 사춘기가 심해질 수 있고요. 어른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회사를 관둘 수도 있고 이제 더 이상은 못 참겠다가 되어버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로 인해 만약 회사를 관두게 된다면 결국 나중에 가서는 후회를 하죠. 어찌됐든 이건 제대로 가기 위한 뭐 반항이나 저항이 이게 아니잖아요.
근데 거꾸로 가는 거니까. 이제 임수라는 건 씨앗을 키우는 물이죠. 임술간이 계축월이었다는 건 거봐, 내가 그렇게 된다고 했잖아 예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걸 마치 임술간은 뭐 알고 있었던 거죠. 그도 그런 게 이제 임술간이 계축월이 와봐야 특별히 달라지는 건 없어요. 오히려 기존에 가진 뭐 성향이라든지 뭐 나에게 주어져 있는 뭐 환경이라든지 뭐 상황 뭐 이런 것들이 더 강해지는 것밖에는 되지 않거든요. 또한 그게 뭐 거꾸로 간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의 것들이 너무 강해지다 보니까 그게 마치 멈춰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렇게 계축월의 임술간은 어느 정도 눈치를 채는 것이기도 해요. 뭐 이건 하나의 직감 같은 것, 뭐 것이기도 한데 임술간은 거의 다 왔다는 걸 어떤 식으로든 알게 되는 것이죠. 그 어떤 그러니까 변화의 직전에 다다르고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면으로 이제 참을성이 늘어나기도 하는 게 이제 임술간이죠. 이건 알거나 느껴지기 때문에 참는 거예요. 원래 사람은 모르면 잘 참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아무리 먼 거리라도 확실한 목적지가 정해져 있으면 사람은 어떤 식으로든 걸어가요. 그래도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다는 걸 이제 알기 때문에. 하지만 목적지를 정해주지 않고 이제 무작정 걸으라고 하면 대부분 얼마 가지 못하고 그냥 포기해버리죠. 도대체 얼마나 걸어야 이제 끝이 나는지를 이제 아예 모르니까. 그 모른다는 것에 대한 공포가 특히나 인간은 크죠. 그래서 그 길이 아무리 험난하고 멀다 하더라도 알고 걷는 게 이 계축월의 임술간이죠. 이제 계수라는 건 갑목의 자생력을 이제 키우기도 하고 화를 조절하기도 하는 뭐 그런 이중성의 글자죠. 임수가 계축월에 그래도 수동적인 입장에 놓이는 거라면 계수는 반대로 이게 능동적인 입장에 놓이게 되죠. 특히나 임인년의 계축월이기 때문에 이 계수의 힘이 최고조에 다다르는 거예요. 계수의 힘이 최고조에 다다른다는 건 이 힘은 당연히 갑목을 향해 있는 거죠. 임인년에. 이게 인목으로 향하겠죠. 근데 인목이라는 건 그런 계수가 전혀 달갑지가 않죠. 이 인목 입장에서는 이게 발목 붙들린다고 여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계수의 힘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갑목이란 뿌리에서 이제 을목이란 싹으로 돋아나는 데 있어서는 이게 걸림돌이 되거든요. 그리고 을목이라는 건 어찌됐든 이게 땅 위로 드러나야 하는 거잖아요. 이 드러남에 있어서도 늦어지는 거죠. 하지만 계수 스스로는 그걸 자각하기 어렵겠죠. 내 딴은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그에 걸맞은 성과나 이제 보여지는 것들은 오히려 늦어지는 거죠.
그래서 계수일간은 계축월에 조금 덜 열심히 할 필요가 있어요. 이 말의 뜻은 이제 굳이 찾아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일단 이게 기다리라는 거죠. 근데 이게 쉽지가 않은 게 꼭 이런 달에는 나를 이제 움직이게 만드는 상황이나 환경이 주어져요. 또 그런 것 때문에 귀신처럼 딱딱 내 눈에 이제 들어오는 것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운의 흐름을 알고 내 마음가짐을 고쳐먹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제 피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굉장히 큰 차이예요. 왜냐하면 결국 운의 흐름이라는 건 내 마음가짐의 변화거든요.